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자, 오늘은 열 가지 품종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일 번입니다. 일 번은 아주 보기도 좋죠. 배불떼기 중투죠. 자, 중배부는 형태 배불떼기 중투인데요. 아주 이쁩니다. 녹대비도 상당히 뛰어나지만 엽성도 좋고 처사가 상당히 멋진데요. 어, 중배부는 형태의 아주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자, 중투. 자, 한쪽에 신화 하나 있습니다. 구 점 오에 영 점 구 전후가 나오는 이쁜 배불떼기변 중투. 아주 이쁜 종자고요. 어, 종자목으로는 아주 좋은 품종으로 보여집니다. 자, 아주 좋은 개체로 보여지는 이쁜 중투. 한쪽에 신화 하나, 구 점 오에 영 점 구 전후가 나옵니다. 자, 이쁜 배불떼기 중투 일 번입니다. 중투뿌리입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 자마가 하나 있는 중투뿌리입니다. 자, 사피반 청옥산입니다. 전면 사피로 아주 좋은 품종이죠. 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무늬가 잘 들은 청옥산의 본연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자, 이쁜 청옥산, 아주 이쁜 종자고요. 무늬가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어, 전면 사피반, 자, 청옥산이고요. 어, 종자목으로는 아주 좋은 그런 개체로 보여집니다. 아, 무늬 발현이 잘 되어 있는 청옥산. 한쪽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이십삼에 약 영 점 육 전후 나오는데요. 아주 무늬가 이쁘게 잘 들어 있습니다. 무늬 발현이 아주 잘 되어 있는 자, 청옥산. 자, 종자목으로 좋은 품종. 자, 청옥산 한쪽에 자마 하나, 이십삼에 영 점 육 전후가 나오고요. 자, 청옥산은 이 번입니다. 청옥산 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 하나 있는 청옥산 뿌리입니다. 삼반 복색화 칠보산입니다. 칠보산 삼반 무늬가 아주 화려하죠. 자, 실화촉에도 이렇게 화려하게 삼반 무늬가 들어가 있고요. 자, 모촉입니다. 모촉. 모촉에도 이렇게 무늬가 기가 막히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삼반 무늬가 꽃에 그대로 남아 있는데요. 자, 화통자리에 따라서, 어, 핑크빛이 감도는 삼반 복색화로 아주 아름답게 개화가 되는데 화형 또한 아주 우수합니다. 합배의 봉심, 흐트러짐 없는 아주 좋은 화형을 가지고 있는 칠보산입니다.
화려한 산반 무늬로 여배로도 이렇게 감상하시면서 또 꽃도 아주 굉장히 아름다운 산반 복색화로 인기가 좋은 품종. 자, 칠보산 한쪽에 신화 하나, 자마 하나, 십육에 일 센티미터 전후 나옵니다. 칠보산 삼 번입니다. 칠보산 뿌리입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 자마가 하나 있는 칠보산 뿌리입니다. 자, 이번엔 이웃나라 일본 주금소심 찬보입니다. 자, 찬보 좋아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시는데요. 굉장히 좋은 화형과 색감, 아주 좋은 개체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찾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십니다. 자, 주금소심 찬보 다섯 촉짜리고요. 신화도 약 한 세 개 정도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자, 다섯 촉의 신화가 약 세 개 정도 있는, 자, 주금소심 찬보. 자, 세력이 좋죠. 다섯 촉의 신화도 많이 올라오고 있어서 어, 금방 꽃, 이 상태에서 바로 꽃 따라도 손색이 없을 정도는 됩니다. 아주 세력이 좋은 상태고요. 자, 다섯 촉의 신화가 약 세 개 있고요. 이십일 센티미터에 일 센티미터 전후, 전후가 나옵니다. 자, 주금소심 찬보. 굉장히 뛰어난 품종이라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그런 개체인데요. 자, 이렇게 세력 좋은 찬보, 다섯 촉의 신화가 약 세 개 있는 찬보. 자, 사 번입니다. 찬보 뿌리입니다. 다섯 촉에 신화가 세 개 있는 찬보 뿌리입니다. 이번에는 수채색설화 홍비단입니다. 우리나라 수채색설화를 대표하는 품종이고, 그리고 또 각종 전시회에서 수많은 수상 이력이 있을 정도로 아주 훌륭한 꽃인데요. 자, 화통처리에 따라서 사진보다도 굉장히 더 이쁘게 나올 수 있는 아주 아름다운 수채색설화입니다. 자, 수채색설화의 본연의 모습을 아주 이쁘게 잘 보여주고 있는 홍비단. 한쪽에 신화 하나 있고요. 십육 센티미터에 일 점 이 전후가 나옵니다. 어, 이것도 세력이 괜찮죠. 자, 이 폭이 이렇게 넓습니다. 아주 잘 길러진 상태고요. 자, 한쪽에 신화 하나, 십육 센티미터에 일 점 이 전후가 나오는 수채색설화, 우리나라 수채색설화를 대표하는, 자, 홍비단. 홍비단은 자, 오 번입니다. 홍비단 뿌리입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 있는 홍비단 뿌리입니다. 명품의 홍화 삼홍입니다. 입에는 이렇게 서호반의 무늬가 발현이 되는데요. 전형적인 홍화반, 자, 서호반의 무늬가 발현이 되면서 여배로 또 아주 손색이 없는 화려한 모습을 감상하실 수가 있고요. 거기에 또 꽃도 굉장히 화형도 좋고 색감까지 아주 우수한, 발색도 쉬운 아름다운 홍화가 개화가 되는 품종입니다. 자, 화해도 굉장히 뛰어난 홍화이지만 잎도 이렇게 화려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자, 삼홍, 아주 화려한 삼홍입니다.
이렇게 소반의 무늬가 화려한 그런 품종이라 어, 대주가 됐을 때는 굉장히 작품성이 아주 뛰어난 그런 개체로 되는데요. 자, 엽에도 이렇게 감상하시고 꽃도 즐기시는 인기 품종 홍화 삼홍 한촉에 신화 하나 십삼에 영 점 육칠 전후가 나옵니다. 자, 홍화 삼홍 육 번입니다. 한촉에 신화가 하나 있는 삼홍뿌리입니다. 자, 명품의 호피반, 단엽 호피반 사 개입니다. 자, 사 개 누구나 가지고 싶어하는 그런 품종이죠. 자, 사 개 두 축에 신화 하나 있고 오 점 오에 영 점 사오 나오는 자, 사 개인데요. 종자목으로 이렇게 또 좋은 개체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자, 무늬 발색이 잘 안 되는 개체들도 있어요. 하지만 이 개체는 무늬가 아주 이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뒷대 쪽이죠. 뒷대 쪽도 무늬가 화려한데 이 본쪽도 이렇게 화려하게 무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신화촉이죠. 신화촉에도 이렇게 무늬가 기부 쪽에서부터 무늬가 들어가는 걸로 보여집니다. 아주 뛰어난 호피반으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그런 개체입니다. 자, 사 개입니다. 사 개. 아주 아름다운 사 개. 자, 두 촉에 신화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오 점 오에 영 점 사오 전후가 나오는 자, 사 개. 아주 사 개도 여러 줄이에요. 또 발색이 잘 드는 개체가 있고 한데 요 개체는 A라고 써 있습니다. 자, A. 아주 뛰어난 개체죠. 자, 사 개 중에서도 발색이 아주 잘 되는 종자로 이렇게 A급이라고 써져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자, 종자목. 자, 이런 개체 종자목으로 한번 준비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사 개 두 쪽에 신화 하나 칠 번입니다. 사 개 뿌리입니다. 두 축에 신화가 하나 있는 사 개 뿌리입니다. 이번에도 꽃개체입니다. 자, 죽음소심 태홍소입니다. 자, 태홍소. 어, 대상도 굉장히 많이 받았죠. 그만큼 뛰어난 품종이라는 거죠. 자, 죽음소심 태홍소고요. 한쪽에 신화가 하나 있습니다. 십이 센티미터에 영 점 구 전후가 나오는 자, 태홍소 종자목으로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깔끔한 상태는 아닙니다. 그냥 종자목으로 한번 없으신 분들은 키워보시라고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이렇게 약간의 흠은 좀 있습니다. 자, 신화 쪽 이 폭이 굉장히 넓게 빠졌죠. 자, 이 잎에서 이렇게 이 폭이 굉장히 넓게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쪽에도 약간의 상처가 있고요. 자, 종자목으로 한번 잘 배양하셔서 이쁜 태홍소 꽃까지 한번 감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죽음소심 태홍소고요. 한쪽에 신화 하나 십이 센티미터에 영 점 구 전후가 나옵니다. 죽음소심 태홍소. 태홍소는 팔 번입니다.
태홍소 뿌리입니다. 한축에 신화 하나 있는 태홍소 뿌리입니다. 아, 요즘에 아주 인기가 대단하죠. 자, 대대로입니다. 중투로 터진 개체는 뭐 판매 아니죠. 사, 구매를 하고 싶어도 어, 판매를 안 하는 분들이 너무 많이 계시고요. 그리고 판매를 하더라도 너무나 고가여 가지고 구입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자, 어, 그래도 종종 터졌다는 소리를 한 번씩 듣게 되는데요. 자, 또 그런 또 기대감을 가지고 있으면서 또 배양하실 수 있는, 자, 대대로. 자, 이거는 지금 삼 반 호, 호봉륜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무늬가. 자, 보시는 것처럼 호봉륜으로 이쁘게 무늬가 들어가 있고요. 상당히 깔끔합니다. 전반적으로 깔끔한 배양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자, 이쁜 대대로. 자, 호봉륜의 무늬가 들어가 있는, 자, 대대로고요. 자, 한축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십삼 센티미터의 폭이 약 일 센티미터 전후 나오고요. 아주 이쁜데요. 자, 대대로입니다. 자, 뿌리는 약간의, 어, 착색은 좀 돼 있지만은 그래도 전부 다 단단한 뿌리들이고요. 아무래도, 어, 몇 촉 되는 개체에서 이렇게 분주를 하다 보니까는, 어, 이렇게 원하는 대로 이렇게 분주가 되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멋진 모습으로 이쁜 종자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한 축에 자마 하나 있는, 자, 대대로고요. 아무튼 기대를 하면서 배양하실 수 있는 아주 인기 품종, 인기 좋은, 자, 대대로. 한 축에 자마 하나 있고, 그리고 십삼에 일 센티미터 전후가 나옵니다. 자, 대대로는 구 번입니다. 대대로 뿌립니다. 한 축에 자마 하나 있는 대대로 뿌립니다. 자, 복륜입니다. 복륜인데 그냥 복륜이 아니고, 자, 복륜 소심 지화자입니다. 자, 우리나라 복륜 소심을 대표하는 품종이죠. 자, 지화자. 아, 복륜 소심의 원조격이라 할 수 있는 지화자고요. 꽃도 굉장히 이쁘지만 거기에 소심의 예까지 갖추고 있는 이해품의 아주 뛰어난 품종. 자, 복륜 소심 지화자. 세 축에 신화 하나 있고 벌브도 하나 있습니다. 이십삼 센티미터에 영 점 육칠 전후가 나오고요. 자, 지화자 굉장히 좋은 품종이죠. 자, 복륜 소심의 원조를 할 수 있는 지화자. 자, 이렇게 세 축짜리 신화도 있는, 자, 지화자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복륜 소심 지화자. 세 축에 신화 하나, 벌브 하나, 이십삼에 영 점 육칠 나오고요. 자, 지화자는 십 번입니다. 지화자 뿌리입니다. 세 축에 신화 하나, 자, 벌브가 하나 있는 지화자 뿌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십 번까지, 자, 열 가지 품종을 다 보셨습니다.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어, 저한테 연락 주시고요. 전화나 문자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